<laughs> 아니, 너희 쳐다보는 거 너무 웃긴데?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나 이상한 거 쥐어줬어.
이상한 거라뇨.
청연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뭐죠?
엄.
그냥저냥 토크쇼! 그냥저냥 토크쇼라고 하면은 예, 이제 이렇게 사람들 불러 모아가지고 아무거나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에 대해 아무거나 떠드는 그런 컨텐츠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특급 게스트, 사실상 게스트라고 부르면 안 되죠. 이제 저희는 이제 팀 의식을 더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멤버 두 분 모셨습니다. 저번 토크쇼에도 나오셨던 우리 최현님과 이번에 처음 토크쇼에 나오신, 그렇습니다, 하리님입니다.
다행이요.
드디어 하린이 또 나왔어요. 저번에 그 연락 안 받는다고 막 뭐라고 하시던데 막 두 분 서로 그거에 대해서 또 할 말 없으신가요?
없어요.
없는데요? 전 연락 잘 받아요.
아, 연락, 아 근데 잘 안 보낸다 그러시던데 받는 것보다는. <laughs> 아니에요?
전 연락은 안 하는 거 인정합니다. 근데 연락하면 잘 받아요.
그렇다는데요? 우리 하리님이 이제 또 마라탕을 진짜 좋아하세요.
아, 아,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
거짓말하지 마세요.
이 주에 한 번 시켜 먹는 거?
이 주에 한 번 시켜 먹는 거? 아 근데 이 주에 한 번 정도면은 나는 적다고 생각해.
이 있습니다. 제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 야, 그렇게 많이 먹으면 한 달에 십만 원은 쓰겠다 했는데 자기가 인정했습니다.
아 진짜 본인이, 아 본인이 한
이것은 순 거짓입니다.
아, 근데 저기요, 이 있습니다.
달에 십만 원을 썼다고요, 마라탕에.
이 있습니다. 마라탕에만 쓴 게 아니에요. 한 달 자체 그걸 한 건데 마라탕에 기여를 좀 많이 했다.
한 달에 십만 원을 쓸 수 있다니 너무 부럽다.
어, 근데 한 달에 마라탕을 십만 원.
예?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을 하셨, 발언을 하셨습니다.
아, 아닙니다.
자, 마라탕이 평균적으로 자, 뭐 한 그릇에 대충 아침 먹는 습관이 이게 성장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, 학교 가서 이제 일 교시, 이 교시 막, 어, 집중 안 되고 하나도 머리에 안 들어오고 그런 신 경험 있으신가요, 두 분?
근데 밥을 먹어도 머리에 뭐가 안 들어오던데.
그렇게 많이 먹는 건 아니라서 살은 안 찌더라고요. 운동을 안 해도.
저는
아, 저도요.
학교 폰 사용이 돼요?
네.
너는?
폰은 안 되는데 갤럭시 탭 이런 건 돼.
야, 그런 게 어딨어.
<laughs>
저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. 어차피 선생님들 지금 저 그 학교 학생인 거 모를 거 아니에요. 저희 학교 솔직히 좀 너 그러면은 점심시간이랑 막 쉬는 시간에 브롤스타즈 같은 것도 해?
질리도록 하지.
아, 사실 반 애들이 지금 내 유튜브 채널을 보기는 하거든요. 근데 뭐 그거는 신경 안 쓰고요. 어차피 안 친해요, 애들이랑.
어, 이 발언.
아, 예, 감당할 수 있습니다, 저. 예, 덤벼!
어?
에헤! 에헤. 아, 근데 그, 얘들아, 물리적으로 덤비자는 게 아니고 그 응원 한번 해주세요.
너무 힘드네.
모의고사 망해라.
저희 학교 오시면 별로 없어요.
근데 아, 그래요?
저희 학교는 숙제가 없는데.
야, 나 거기 갈래.
빨리 진행하시죠.
안녕하세요.
목소리 변성기였어.
그래. 뭔 소리야? 하린 목소리인데 이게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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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를 좀 많이 펴가지고.
아, 담배. 아유, 야, 내가
아니,
<coughs>
금연 좀 하라니까. 아유, 기침하는 것 좀 봐라, 야, 이거.
아, 아유, 아유, 아유.
아유, 옷에 또 담배 냄새 뱉다. 담배 냄새 빼고 좀 오지.
아유, 아유.
하린님 담배 피지 말랬죠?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그거 안 되죠.
오늘 오빠 심하네?
그러면 안 됩니다.
지금 혈관에는 마라탕이 흐르고 폐 속에는 니코틴이 묻어있는.
안 좋은 거 다 가져왔네.
우리는 윗사람도 만나고 아랫사람도 만나고 이제 이때
근데 아랫사람이, 아랫사람이 누구예요?
너 생일 언제야? 생일가.
야, 생일로 치면 너가 제일 막내잖아.
아, 막내 왔어요. 돈 주세요, 돈.
아,
나갔잖아요.
막내라며, 막내.
어우,
막내한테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막,
모래 막내가 갖다 바쳐야지.
마음을 전부 다, 어?
마음, 마음?
충성을, 이거는 심장을 뜯어내셨는데 지금. 하리님들을, 하, 아니 하리님들? 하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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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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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에?
전국의 하린님들!
해골은 좀 빼고 살아나란 말이야 이제.
뭐 언제 끼고 있었지? 아, 까먹었네.
그래서 여기서 공식적인 발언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.
어, 공식적인 발언 뭐죠?
하린 멍청이.
좋아하고 간다고?
완전 둘이 해도 나랑 했을 때만큼의 재미는 없을 거야.
오늘 보니까 너가 편집을 잘한 것 같더라.
어, 그러면은 현이가 재미없었는데 내가 편집으로 살렸다 이거야?
조금?
어디 네 조회수나 보자.
<laughs>
그래, 이거 노잼이면 현이 때문임.
뭔 소리야, 노잼이면 네가 추가됐으니까 네 때문이지.
응, 초반에 내가 다 했죠. 할인이 마라탕에 십만 원 쓰는 것부터가 내가.
오늘 토크쇼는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앞에 계세요?
우!
예라이, 예라이, 예라이. 아유, 아, 청연이었어. 여러분, 그럼 안녕.
빠이!